해야 돼요, 노란 선수가. 네.
하균 씨, 이럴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진짜 고난이도의 정말 어려운 춤을 막 십 년, 이십 년 해가지고 아. 보여줬을 때 그 춤과 이걸로 그냥 한 방에 눌렀을 때 느낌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약간 이거
참 깜깜하죠. 그동안 춤 왜 췄나 싶기도 하고.
예. 아,
지금 정동하 씨의 저 무대는요.
네.
그냥 웬만큼 진지해선 못 이기고요. 어느 정도 웃긴 걸로는 택도 없어요.
진짜
연구해서 연구해서 웃기려고 준비한 걸로는 저걸 못 이긴다니까.
사실은 여기에 복병은 손호영 씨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맞아요.
자, 전 갑자기.
제가 겨울 저, 작년인가 겨울 특집 때 나와서 제가 오 번이었고 산디 씨가 육 번이었어요.
네네.
아, 맞아, 맞아.
제가 졌습니다.
오, 그렇네. 그때 겨울 특집에서 그때 탈 쓰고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반칙해가지고 일 등 했잖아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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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후의 명곡에서 탈 쓰고 그게 반칙이지. 우리가 탈 쓴 적 있어?
크리스마스 특집인데 제가 루돌프 그냥 탈 수 나오는데 뭐.
농담이에요. 아, 근데 그때
피곤해 죽겠는데 지금 기다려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쌈디 이뻐! 이뻐? 쌈디 이뻐!
이뻐!
이뻐! 이뻐!
보면서 그냥 생각은 했죠. 아, 나도 이제 이제 한번 나갈 때가 됐는데. <laughs> 되게 설레면서 준비했어요. 저번에 트로트 태진아 선배님이랑 그리고 설운도 선배님 때도 신나는 노래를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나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현숙 선배님의 정말로라는 노래를 하게 됐습니다.
찡할까요 정말로 무릎 찡들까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란 모르지만 나는 것은 그대뿐 그대 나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인이어 지금 나오세요?
다비치의 Lee Hae Ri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비치 Lee Hae Ri입니다. 네, 어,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노래 부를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저는 오늘 현숙 선배님의 정말로라는 노래를 부를 거거든요. 다 아시죠? 그러면 제가 한 부분을 해볼게요. 가슴이 찡하네요. 눈물이 핑 돌까요? 아, 충분합니다. 다 아실 거라고 믿고 저는 그럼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가슴이 찡할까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돌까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란 모르지만 난 나를 믿는 것은 그대뿐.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돌까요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그대 나를 얄밉다고 말만 하더니 오늘은 살며시 내 손 잡았네. Hey! Ooh, yeah. Ooh, yeah. 가슴이 찡할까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돌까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란 모르지만 난 나는 믿는 것은 그대뿐. Yeah, yeah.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Ooh, yeah. 눈물이 핑 돌까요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Yeah. 그대 나를 얄밉다고 말만 하더니 오늘은 살며시 내 손 잡았네. Yeah, yeah. 기타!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Oh, yeah, yeah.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한 번쯤은 느껴보는 사랑인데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난 나는 왜 이럴까 정말로.
아.
야.
현숙 선배님의 얼굴이 지금 확 피셨어요. 예.
아니, 이 노래가 왜 이제 나온 거야?
예. 예, 예,
아, 진주 씨 오셨네요. 깜짝이야! 진주 씨!
네.
아니, 어떻게 저희를 이렇게 깜짝 놀라게.
그러니까요. 예.
현숙 선배님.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 정말 Lee Hae Ri 후배 정말 노래 표현 잘했고요. 정말로 잘 불렀어요. 감동이에요. 막 제가 온몸에 소름 끼치고 닭살이 막 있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지금 노래 부르는 동안 막 떠올랐어요.
예. 참.
정말.
예.
네.
송대관 선배님도 옆에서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야, 막 감탄하시는데 그렇게 괜찮았어요?
우리 현숙 씨도 이 노래 부를 때만 해도 정말 생, 상큼하고 막 정말 그 신선했거든요.
지금 원래 무슨 단어를 쓰려고 했던 거예요?
그 잘 안 되네.
예.
상큼, 상큼하고 뭐 이런, 예, 예.
상큼한, 아, 상큼한 거죠. 예.
근데 그 또 다른 그, 그 상큼한 맛을 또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죠.
예.
이 정말로를 부른 이후에 부모님께서 정말로 비로소 가수로서 인정을 해줬다고요?
네. 인정하셨어요. 처음에는 온 동네에서 어, 그 집 딸 다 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 이때 노래가 되고 나서 우리 아버님께서 이제 제가 주신 용돈으로 전국을 그냥 서울서 부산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우리 딸이 가수 현숙이라고 그러면서 옆에 어르신들께 다 소주 한 잔씩 사드리고 그 재물을 사셨어요.
아.
저희 아버님께서.
예.
그리고 이 노래가 나와서 그 해에 제가 십 대 가수에 바로 들었어요. 그래서 전국 순회 리사이틀을 다 했어요.
예. 와.
이 정말로로.
정말로?
네, 정말로로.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로로.
아, 뭐 이쯤에서 우리, 예, 김영우 씨 모창 준비된 거 있나요? 팀을 넘어선.
고요.
나비처럼 날아왔어. 나비처럼 날아왔어. 제가, 제가 알기로 말이죠. 실제로가 진짜 재능이 많으시잖아요. 그 송대관 춤도 출 줄 아시잖아요.
그렇죠.
아, 송대관 춤.
그렇죠.
아세요?
명곡 판정단 여러분의 결과 보여주세요.
자, 이제 나에게 음악의 장르는 얘기하지 마라. 최고의 무대를 보여준 정동하의 무대냐?
자, Lee Hae Ri, 다비치, 다비치의 힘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다. Lee Hae Ri가 일 등을 차지할 수 있을지. 과연!
어! 어! 사백육 Lee Hae Ri 대단합니다. 와. 어, 다시 한번 Lee Hae Ri 그리고 정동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예.
보영아, 예.
보영아.
아니, 지금.